샬롬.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자기를 희생하시고 죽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사랑하는 워싱턴 필그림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 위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 많이 고민을 하죠. 정말로 예수님을 닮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런 마음을 가지면 가질수록 그렇지 못할 때마다 많이 괴로워합니다. 우리의 성품과 삶이 한순간에 확 바뀌면 너무 좋겠는데 실제로 보면 그렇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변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예수님 믿고 변화되는 과정을 가리켜서 거룩하게 변화되어진다라고 하여 성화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아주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바뀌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른 사람들보다 더 그 마음이 악해서일까요? 모든 일들을 바라볼 때에 자기 자신의 시각, 자신의 관점으로만 세상을 바라보고 판단하고, 그래서 자기가 보는 그 관점으로 성경도 해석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나의 관점으로만 모든 것을 바라보려고 할 때에 잘 안 바뀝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도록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리고 순종해야 하는데 여전히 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말씀도 해석하려고 하니까 나의 생각과 일치되지 않는 말씀이 나오면 그 말씀은 옆에다 제껴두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언뜻 보면 악해 보이지는 않지만 이렇게 자기 중심적인 관점과 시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도 바뀌지 않고 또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도 바꿀 수 없게 됩니다. 성경에서 나 혹은 내가라는 말이 나오면 보통 그것은 자신의 관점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에 대해서 말할 때 나옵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내가라고 하는 말이 참 많이 나오는 예수님의 비유를 제가 한번 읽어 드릴 텐데 얼마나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있는가 한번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12장 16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또 비유로 저희에게 일러 가라사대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가로되 내가 곡식 쌓아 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꼬 하고 또 가로되 내가 이렇게 하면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두 형제가 이 물질의 욕심 때문에 서로 다투니까 예수님이 이 비유를 말씀해 주신 겁니다. 자기만 생각하는 부자가 내가 나의 물질을 더 쌓아두기 위해 나의 곡간을 헐겠다 하며 나, 나, 나 하며 욕심을 부리는데 하나님이 그 영혼을 오늘 불러가시면 그 모든 것이 다 헛된 것이 된다라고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해서 가르치신 겁니다. 성경에서 나 혹은 내가라는 말이 나오면 늘 이렇게 부정적인 그런 개념에서 말씀이 선포되어지는데, 그런데 내가라는 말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자기 희생적인 감동과 같은 구절이 한 군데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기를 원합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 한 구절에 내가라는 말이 세 번 나오고 나라는 단어는 두 번 나오고 내라는 말이 또 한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는 단어가 한 구절에 총 6번이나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의 나는 세상을 나의 관점으로 나 중심적으로 살겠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나라는 존재를 죽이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잘 살펴보면 내가 십자가에서 죽겠습니다라는 미래형 동사가 아니고요. 내가 예수님 믿는 순간 십자가에 이미 못 박혔습니다. 이미 죽었습니다. 라는 과거형으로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동사를 헬라어 문법으로 잘 해석하면 과거형으로만 한 번 끝난 것이 아니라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계속 죽음의 상태가 이어지고 있음을 의미하는 동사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놀라운 것은 내가 십자가에서 분명히 죽었는데 예수님과 함께 살아났다라고 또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 구절의 정확한 해석은 바로 이런 겁니다. 내가 십자가의 사건에 동참하여 함께 죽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과 더불어 내가 이 땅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바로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과거에 내 자신만을 위해 나 중심적으로 살았던 내 자신은 이미 죽었고 그 후부터는 예수님이 바라보는 눈으로 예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찬송가 465장이 이렇게 시작되죠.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바로 이 가사가 갈라디아서 2장 20절과 동일한 의미인 겁니다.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었다고 하는 것은 내가 중심이 아닌 예수님이 중심인 생각과 관점을 가지고 이제부터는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라는 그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의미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에 이미 십자가에 나의 그 이기적인 관점과 나의 욕심과 나의 혈기와 나의 자아를 다 못 박아 죽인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펄펄 이 모든 것들이 살아있을 때가 많이 있죠. 말씀을 듣고 열심히 기도할 때는 다 죽은 것 같아 보이는데 삶을 살아가다 보면 정말 펄펄 살아있을 때가 아직도 많이 있어요. 이 시간에 한번 구약의 제사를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제가 작년 금요 수난 예배 때 이 말씀에 대해서 아주 깊이 있게 같이 나누었었는데 오늘은 간단하게만 나눠보기를 원해요. 구약의 제사는 짐승을 잡아서 죽여드렸습니다. 그 제사 가운데 제물되는 짐승을 아주 잔인하게 죽입니다.
레위기 1장 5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단 사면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 희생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단 위에 불을 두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단 윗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갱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단 위에 불살라 번제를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하여 죽으셨듯이 구약의 제사에서는 짐승들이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 구약의 제사를 보면은요, 짐승을 그냥 죽인 것이 아니었어요. 짐승의 생명은 하나밖에 없는데 이 제사를 보면 무려 4번이나 죽이는 것 같이 보입니다. 먼저 짐승의 목을 따서 피를 뽑아 죽입니다. 그리고 그 뽑은 피를 제단 사면에 뿌렸습니다. 이미 그 짐승이 죽었는데 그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후에 죽은 짐승의 가죽을 다 벗기는 두 번째 죽음이 시작됩니다. 가죽을 다 벗긴 후 또 그걸로 끝난 게 아니에요. 그리고는 온몸을 각을 떠서 다리 하나하나 그 목까지 다 잘라서 또 각을 뜹니다. 그리고 가슴을 갈라 그 안에 있는 내장을 다 끄집어냅니다. 세 번째 죽음이에요. 그리고는 내장과 정갱이 그 전부를 번제단 위에 놓고 다 불태워서 죽입니다. 네 번째 죽음입니다. 이 제사의 방식은 거의 모든 제사에 적용되는 방식이었어요. 피를 빼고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뜨고 불태워 버리는 제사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예배는 이렇게 짐승을 죽이고 또 죽이고 또 죽이고 완전히 죽여야만 끝이 나는 거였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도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에 대한 감사의 시간이지만 또 동시에 그 예배 가운데 우리의 나 중심적인 생각을, 우리의 욕심을, 우리의 그 혈기를, 우리의 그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시간입니다.
내가 죽는 시간이에요. 안 죽으면 또 죽이는 겁니다. 그래도 살아나면 또 죽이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살아나면 또 죽이는 시간이에요. 내 자신을 죽이고 또 죽여서 내가 아닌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살게 하는 것, 그게 바로 예배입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는 의미가 되지만, 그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그 십자가의 의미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교회 안에 이렇게 죽은 사람은 없고 산 사람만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여전히 살아있다면 어떻게 다른 사람을 온전히 사랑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저 원수 같은 사람을 사랑하며 품을 수 있을까요? 성경은 십자가가 능력이라고 우리들에게 가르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그런데 십자가가 능력인 것은 우리가 온전히 죽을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죽고 직장에서도 죽고 교회에서도 죽고 이 사회에서도 죽어야 합니다. 우리가 죽을 때에만 그 십자가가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서 이 땅의 구원의 소망으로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오늘은 내가 십자가에서 온전히 죽겠습니다. 오늘뿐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매일 매 순간 십자가에서 죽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필그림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 대신 죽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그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수 있기를 소망하며, 그로 인해 예수님과 함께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살아가시면서 내 자신이 변하고 또한 우리 주변도 아름답게 변화시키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삶을 사실 수 있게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더욱더 우리의 심령 가운데 충만한 한 주를 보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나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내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하나님, 나도 나의 그 이기적인 관점과 나의 욕심과 나의 혈기와 나의 자아를 그 십자가에 온전히 못 박아 함께 죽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함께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 자신을 매일 매 순간 십자가에 못 박아 십자가의 능력으로 내 삶도 변하고 또 내 주변도 변화시키는 그 은혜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점점 더 길어지고 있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 이 속에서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더욱더 묵상하며 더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무엇을 원하시는가 깊이 생각하며 오늘도 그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필그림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어디서 무슨 일을 하시던지 간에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전염되는 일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항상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 가운데 하루하루 승리하며 살아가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온전히 주 앞에 의탁하고 맡겨드리며 우리 필그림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을 주님 손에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주의 손,
주의 손 날 위해 찢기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해 살리라. 주보혈, 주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보혈, 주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주의 손, 주의 손 날 위해 지키셨고 주의 발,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해 살리라. 주의 손에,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해 살리라. 주 위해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주 위해 살리라.
주 위에,
주 위해 살리라.
할렐루야.